네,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도 서른네 살 닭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어, 서른네 살 닭띠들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특히나 남자분들이 조금 조심을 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요. 문서를 진다거나 투자를 한다거나 주식을 한다거나 투기 이런 거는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보증을 쓴다거나 명의를 빌려준다거나 이런 거. 그러니까 문서상의 실수, 그 다음에 명의, 그 다음에 뭐냐면은 금전을 어디에 투자하는 거, 이런 걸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문서를 지는 것도 내가 큰 돈이 나가는 거잖아요. 뭐 대출을 받아서 나가든 어쨌든 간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남자분들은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주식을 하는 거에서는 뭐 말릴 그거는 아니지만 단타적인 거라든지 투기 목적이라든지 이런 거는 되게 조심하시고, 주식을 하더라도 멀리 보고 길게 보고 안정적인 자산에다 투식을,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하지만은 단타적인 거라든지 투기 목적으로 하시는 건 절대 좋지가 않습니다. 알겠죠? 횡재 목적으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. 그래서 올해는 천 없어도 목돈이 나가거나 금전이 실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걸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, 남자분들은. 그리고 문서를 진다거나 어, 어, 내 명의로 뭐 전세라든지 뭐 집을 산다든지 이것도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런 데 와서 좀 디테일하게 운이 있는지, 어, 세부적인 운을 조금 들여다보고 조심조심해서 한번, 어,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닭띠 서른네 살 닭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은 조금 연애에 있어서, 어, 우울한 부분들이 조금 있을 수가 있어요. 이별수가 있다거나. 하지만 그 이별수 끝에 내가 미련을 버리지 못해서 혼자서 전전긍긍하고 가슴앓이하고, 어, 우울증에 빠진다거나. 근데 뭐 사람을 새롭게 만난 사람이 있다 그러면 가는 사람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는 가는 사람이 있으면 또 오는 사람도 있고, 그래서 새로운 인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지나간 인연에 미련이 너무 많이 남아서 힘들거나 외로움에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럴 것이 전혀 없다. <laughs> 그래서 서른네 살 닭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결혼을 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혼을 생각한다든지, 그렇지 않으면은 뭐 연애를 하신 분 같은 경우는 이별에 있어서 내가 너무 미련이 있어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이혼도 마찬가지고 이혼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이게 내 스스로의 괴리감에 빠질 수가 있어요. 괴리감에 빠지다 보니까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존감이 낮아지다 보니까 우울증이 찾아오게 되고 뭐 그런 순차적인 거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올 수가 있다. 전반적인 겁니다. 어, 닭띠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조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 가슴앓이, 우울증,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마음의 병 이런 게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을 하시고 조금 내 스스로를 돌아보고 앞을 바라보고 미래를 바라보는 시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.